1985년생으로 스타크래프트2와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였지만 현재는 T1의 감독직을 맡고 있는 김정균 감독은 선수 시절 꼬마라는 닉네임으로 유명세를 얻었으며 선수로서 활동할 땐 특출난 기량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선수에서 은퇴하고 SK텔레콤 T1 창단 감독이었던 최병훈 감독의 추천으로 코치로 입단하면서 T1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소속사에서는 김정균 코치의 주도로 팀이 한 개 더 창단했고 그렇게 SK텔레콤 T1 2팀이 창단되었는데 선수 발굴 시기에 김정균 감독은 페이커를 반드시 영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페이커가 프로지망생이었을 때 페이커는 롤 프로 세계에서 유명했었던 나진과 CJ 엔투스와도 접촉을 했었는데 나진과 CJ 모두 페이커보다 기존의 미드 라이너들을 더 믿어보겠다는 의지가 강해서 페이커를 영입하지 않았고 그 시기에 김정균 코치는 테스트도 보질 않고 페이커를 주전 미드로 쓰겠다고 선언했었죠. 원래 T1도 테스트가 있긴 했지만 이미 페이커를 데리고 올 생각이 강력하게 있었기 때문에 페이커는 입단 테스트조차 보지 않았고 페이커의 플레이와 맞는 다른 포지션의 프로게이머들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페이커가 CJ에서 테스트를 봤을 때 연습생들 중 가장 뛰어난 경기력으로 연습 경기 승률 100%를 기록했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페이커는 솔랭에서 뛰어난 활약을 했을 뿐이지 협동심이 반드시 필요한 프로의 세계에서는 페이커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쉽게 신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페이커를 믿지 못했던 나진과 시엔투스는 2017년에 각각 매각, 해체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고 하죠. 또한 사람을 보는 안목이 뛰어나서인지 페이커뿐만 아니라 임팩트와 벵기, 피글렛, 푸만두 이 5명으로 SK텔레콤의 무적함대 시대를 만들었었죠. 분석력 또한 뛰어난 편인데 LCK든 월즈든 팀이 승리하던 패배하던 수첩에 무언가 적으면서 팀원들에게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수첩에는 경기 중에 일어난 아군의 동선과 상대방의 동선과 움직임을 분석하고 경기가 끝나고 피드백을 해준다고 하죠. 덕분에 선수들은 상대방의 동선이나 움직임에 빠르게 적응해 나간다고 합니다. 사실상 프로게이머 선수들의 비중이 감독과 코치보다 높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쓴소리를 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김정균 코치는 팀을 위해선 가차없이 채찍질을 한다고 하죠. 과거 가장 유명했던 악마의 편집은 너 뭐하려고 하지마가 있는데 당시 전체적으로 SKT가 거의 다 이긴 상황에서 SKT top laner였던 후니가 자신만 텔이 있어서 합류가 가능하니 싸우라고 팀원에게 요청했죠. 천천히 경기를 계속 굴렸으면 무난하게 이겼겠지만 5대4로 유리하게 한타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타를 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top laner 후니 선수는 합류하지 않았는데요. 결국 한타는 패배했고 그걸 기점으로 경기는 역전패당했습니다. 당시 피드백을 보니 후니 선수는 텔은 있었지만 불안한 위치에서 텔을 탔었고 상대방 top laner는 본대에 합류하지 못하게 붙잡았었다고 하죠. 결국 다 이긴 게임을 져버렸기 때문에 팀원 전부가 멘탈이 깨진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코치였었던 김정균 코치는 후니 선수에게 너 뭐하려고 하지마, 보여줄 거 없어, 보여줄 거면 결승에서 보여줘 라는 피드백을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올라왔는데 온라인상에는 앞뒤 내용 다 자르고 너 뭐하려고 하지마 라는 내용만 부각시켰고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큰 이슈가 되었죠.
덕분에 이를 본 네티즌들은 김정균 코치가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는 비판 섞인 목소리도 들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라이엇에서 해당 상황을 풀 버전으로 공개하면서 당시 상황에 대한 오해를 해결했고 top laner였던 후니 선수도 당시 상황은 자신의 잘못이 맞다. 이후 김정균 감독에게 그 피드백을 받고 나서 결과적으로 우리 팀이 승리했으며 만약 그 상황에 내가 코치였다면 집에 가라고 말했을 거라고 하죠. 김정균 감독은 경기 중 선수들이 부진하면 선수를 가리지 않고 가차없이 채찍질을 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T1의 원년 멤버였던 피글렛은 한 인터뷰에서 실력 상승 비결에 대해 묻자 팀에서 뛰쳐나가고 싶을 정도로 코치에게 까였기 때문에 실력이 상승했다는 말도 했다고 하죠. 이러다 보니 모든 T1 선수들에게 김정균 코치의 영향은 절대적이었지만 멘탈을 케어해줄 땐 잘 케어해준다고 하는데요. T1의 정글러였던 뱅기 선수는 우승 직후 인터뷰에서 사실 은퇴까지 생각했는데 코치님이 멘탈을 잘 다독여주셔서 여기까지 왔으며 너무 감사하다는 찬사를 보냈고 그 밖에 피글렛, 임팩트 등등 다른 선수들도 인터뷰를 통해 김정균 코치를 만난 게 자신의 인생을 바꿔줬다고 감사함을 표했다고 하죠. 또한 2014 시즌 당시 김정균 코치가 관리하지 않는 뱅은 별로 기억에도 안 남는 그저 그런 평범한 원딜이었지만 2015년에 김정균 코치의 관리를 받게 된 이후로는 그야말로 뱅으로 거듭났고 본인도 김정균 코치를 은인으로 생각하며 고가의 시계까지 선물했다고 합니다. 사실 피드백이라는 게 상호작용이 되어야 좋은 효과를 주는 것인데 쓴소리를 받아들이면서 성장한 선수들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정균 감독은 2019 시즌이 끝난 뒤 T1과 계약이 종료되면서 중국 리그인 LPL팀의 감독으로 부임. 최하위권이었던 팀을 중위권까지 끌어올리는 성과를 거두었고 이후 2020 시즌 월드 챔피언십 우승팀인 담원 기아의 감독으로 부임. 1년 만에 다시 LCK로 돌아오자마자 케스파컵 우승까지 달성하면서 2021 시즌을 기준으로 LCK 팀이 참가 가능한 대회를 모두 우승한 감독이 되었다고 하죠. 또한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선출되어 전승 우승까지 달성하게 되었는데요. 2023 시즌이 끝나고 고향팀인 T1의 감독으로 복귀해 다시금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리그 오브 레전드의 최고의 지도자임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T1으로 돌아온 김정균 감독의 인터뷰에 따르면 당시 T1을 건강한 팀을 만드는 것에 많은 정성을 들이고 있다고 언급했다고 하죠. 아마 T1의 제오페 국회가 고정 로스터가 되고 번아웃 올 정도로 살벌한 경기 일정과 현역 최고 선수라는 이유로 받았던 비판들, 각종 암흑기를 버텨내기 위해선 아무래도 선수들의 정신건강에 대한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첫 부임했던 2024년엔 T1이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지만 2024년 롤드컵에서 우승하며 감독 통산 네 번째 월드 챔피언에 등극했다고 합니다. 감독으로서 이 정도 커리어를 쌓았다면 자신의 입지를 뽐내도 될 것 같지만 김정균 감독은 항상 선수들이 잘했으며 자신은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다 라며 항상 자신을 낮추고 선수단 전체를 올려주는 겸손한 인터뷰를 주로 한다고 하죠. 내년에는 더욱 더 건강한 T1이 될 수 있게 노력한다고 합니다.